유튜브엔 부자 되는 법에 관한 콘텐츠가 넘쳐납니다. 저도 그런 책들 많이 소개했죠. 그런데 이런 류의 콘텐츠들은 구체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목표를 100번 쓰고 읽어라 등 분명 좋은 내용이지만 다소 뜬구름 잡는 것 같은 내용일 때가 많죠. 그런 책, 영상들 보고 나면 그래, 열심히 살아야지, 나도 부자 돼야지 라고 가슴은 뜨거워지지만 정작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는 막막합니다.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열정은 있는데 지식이 부족하면 사고가 나기 마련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에선 가장 확실하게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는 3단계 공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3단계 공식은 전에 세계 최고가 말하는 경제적 자유를 얻는 법 영상에서 소개한 보도 섀퍼의 돈에 담긴 내용입니다. 저번 영상이 부자가 되기 위한 대원칙을 다뤘다면 오늘 영상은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경제적 자유로 가는 로드맵을 제시하는 영상입니다. 그럼 가난한 사람은 모르는 진짜 현실적 부자 되는 법, 보도 섀퍼의 돈 시작합니다. 경제적 자유는 다음 3단계 과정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1단계, 먼저 경제적 에어백을 마련하라. 2단계, 경제적 안정을 확보하라. 3단계, 경제적 자유를 누린다. 보도 셰퍼는 각 단계에 대한 설명과 함께 각 단계마다 필요한 돈을 계산하는 구체적 공식을 제시합니다. 한 단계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 먼저 경제적 에어백을 마련하라. 당신의 수입이 갑자기 끊기고 당신한테서 돈을 빌려간 사람들은 제때 돈을 갚지 않는다고 하자. 또는 갑자기 직장을 잃거나 병이 들었다고 하자. 그런 상태로 당신은 얼마 동안 생활할 수 있는가? 이런 위기 상황에도 반드시 지출해야 하는 최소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적어보자. 그러면 이제 당신이 병에 걸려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다고 하자. 당신이 다시 건강해져서 마음에 드는 새 일자리를 구하기까지 최소 얼마의 기간이 필요한가? 경제적 에어백이란 위기가 발생했을 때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 금액입니다. 경제적 에어백을 계산하는 공식은 최소 비용 곱하기 다음 직장을 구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입니다. 평범한 직장인 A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A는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으로 월 120만원을 상환합니다. 그리고 유류비, 보험비 등 차량 유지비로 월 30만원을 지출합니다. 기타 보험료 10만원, 식비 50만원, 아파트 관리비, 가스비 등 공과금 20만원, 통신비, 경조사 등에 20만원 쓴다 가정하겠습니다. 다 더하면 A씨가 필요한 월 최소 비용은 250만원입니다. 거기에 A가 일하는 직종이 정기 채용을 하는 직종이라 새 직장 구하는데 최대 12개월 걸릴 수 있다 가정하겠습니다. 그렇다면 A씨의 경제적 에어백은 250만원 곱하기 12개월 3천만원입니다. 보도 셰퍼는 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 단계가 이 경제적 에어백을 만드는 거라 말합니다. 설사 오랫동안 아무 위기 상황이 발생하지 않더라도 이 정도 돈은 확보하고 있어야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다. 모든 사람은 보호받고 싶은 욕구를 갖고 있다. 아무리 배짱 두둑한 사람이라도 뒤가 든든해야 여유를 갖고 자기 일을 해나갈 수 있다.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은 필연적으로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그러니 경제적 에어백을 확보하라는 말은 부자 되는 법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투자든 사업이든 여러분이 처음 시도했을 때 성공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주식 투자하는 사람 중 8할은 손실을 봅니다. 자영업자 중 75%는 5년 내 폐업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어떤 도전을 하든 대략 80%는 망한다 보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경제적 에어백이 필요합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 있어도 코로나19 같은 대형 위기가 찾아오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에어백이 있다면 위기를 넘어 재도약을 꿈꿀 수 있죠. 또한 경제적 에어백은 심리적 안정을 제공합니다. 사람이 한계에 몰리면 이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삐끗하면 파산이라는 생각으로 작두타듯 사업이나 투자를 하면 단기적 이익에 눈이 돌아 장기적으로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현명한 의사결정을 위해서라도 경제적 에어백은 필수입니다. 그런데 경제적 에어백이라 하니 적은 금액 같지만 3천만 원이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돈을 어떻게 모아야 할까요? 먼저 보도 셰퍼는 예산안을 세우라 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는 쓸 거 다 쓰고 남는 돈을 저축해서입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해 자기가 돈을 어디에 얼마 쓰고 있는지도 몰라서입니다. 저번 달에 식비로 얼마 지출하셨나요? 경조사비론 얼마가 나갔죠? 항목별로 예산을 정해놓지 않으니 이 정도는 괜찮지 하며 조금씩 조금씩 더 쓰는 게 내 저축액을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적어도 경제적 에어백을 확보하는 단계에서는 반드시 예산안을 작성해 지출을 통제하고 내 돈이 어디로 새어나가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또한 보도 셰퍼는 경제적 에어백을 만드는 과정에선 절대 안전투자법을 사용하라 말합니다. 예금, 적금, 보험 등 수익은 낮아도 절대 잃지 않는 방법으로 돈을 모으라는 겁니다. 이런 방법들은 안전한 대신 수익이 적습니다. 수익률 면에서 손해본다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처음부터 고수익 투자법을 활용하면 수익이 나도 문제, 안 나도 문제입니다. 수익이 나다 보면 누구나 조금만 더 하는 욕심이 생깁니다. 돈이 복사되는 게 보이는데 에어백이고 나발이고 뭐가 중요합니까? 그러다 보면 안전이 먼저라는 원칙은 잊어버리고 자꾸 더 큰 리스크를 감수하게 됩니다. 그러다 실패하면 다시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수익이 안 나면 안 나는 대로 에어백 완성 속도가 늦어지니 문제가 되죠. 여러분에게 필요한 경제적 에어백은 얼마인가요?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통제함으로써 위기를 대비한 에어백을 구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시작점은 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2단계 경제적 안정을 확보하라. 경제적 에어백을 확보하면 위기가 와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에어백이 있다 해서 우리 생활이 달라지는 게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경제적 에어백은 최소한의 안전장치일 뿐입니다. 최소한의 안전장치에 불과한 경제적 에어백은 결정적인 약점을 갖고 있다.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모아놓은 돈을 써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면 그 위기는 넘길 수 있지만 돈은 사라지고 만다. 확실한 안전장치를 마련하려면 이자만 갖고도 살아갈 수 있을 정도의 돈을 모아놓아야 한다. 경제적 에어백은 말 그대로 안전장치일 뿐입니다. 사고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순 있지만 한번 써버리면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니 경제적 자유로 가는 다음 단계는 영구적 에어백을 만드는 겁니다. 보도 셰퍼는 이 영구적 에어백을 경제적 안정이라 부릅니다.
경제적 안정은 원금 까먹지 않고 이자만으로 생활이 가능한 상태를 뜻합니다. 그럼 얼마가 있어야 경제적 안정을 얻을 수 있을까요? S&P 500 지수의 40년간 연평균 수익률이 약 8%라고 합니다. 8% 이자로만 생활이 가능한 금액은 앞서 정한 최소 비용에 150을 곱하면 됩니다. 앞서 예로 들었던 직장인 A의 경우 300만원 곱하기 150 하면 4억 5천만 원이죠. 4억 5천만 원만 있으면 A씨는 당장 회사를 그만둬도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겁니다. 다만 경제적 안정은 경제적 에어백처럼 예금만 해서는 쉽게 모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투자법이 필요합니다. 보도 셰퍼는 경제적 안정을 위한 40, 40, 20 투자법을 소개합니다. 소유 자본의 40%는 여전히 안전한 곳에 넣어두어라. 그리고 40%는 약간의 위험을 감수하고서 투자하라. 이제 남은 20%의 돈은 공격적으로 투자하라. 40%는 안전한 예금성 자산, 40%는 상장 주식 펀드, 부동산 등 장기적 우상향하는 안정적인 투자 상품, 20%는 고수익 상품에 나눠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단 수익을 추구하는 20%도 투기성 상품이나 너무 위험 부담이 큰 곳이 아닌 장기적으로 돈을 넣어둘 수 있는 곳에 투자하라 말합니다. 입지가 좋은 토지 투자, 미래 성장 가능성이 뛰어난 스타트업 투자 등은 좋지만 파생 상품처럼 기한이 정해져 있거나 원금 이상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투자는 지양해야 합니다. 경제적 안정에 필요한 몇 억의 돈이 요즘 시대의 부자 소리 들을 만큼 큰 돈은 아니지만 몽땅 잃으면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큰 금액입니다. 그러니 2단계까지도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지라도 착실하게 경제적 안정을 위한 돈을 모으면 그 이상 버는 돈은 모두 더 큰 부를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높은 탑을 쌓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 에어백과 안정을 갖췄을 때 진정한 부자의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3단계 경제적 자유를 누린다. 2단계 경제적 안정만으로도 사실 좁은 의미의 경제적 자유는 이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안정까지는 말 그대로 최소한 필요한 돈이 기준이었습니다. 최소한만 가지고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상관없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원하죠. 멋진 집, 차를 갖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부모님과 가족에게 베풀기도 하고 싶은 게 인간 본성입니다. 지나친 과욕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단순히 더 많은 것을 원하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돈이 얼마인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보도 셰퍼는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소망하는 모든 것들의 목록을 만들어라. 소망의 실현 가능성을 생각하지 말고 적어라. 우선 당신의 꿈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거기에 드는 비용을 알아봐야 한다. 원하는 것들을 모두 적었으면 그 뒤에 그것을 얻는 데 드는 비용이 대충 얼마나 될지 적어보아라. 하지만 절대로 거위를 잡아선 안 되니까 큰 비용이 드는 것은 할부로 구입해야 한다. 이 경우 매달 할부 금액이 얼마인지 계산하라. 계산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 부동산 할부는 120 분할하고 그 밖의 것들은 50 분할해라. 직장인 A씨는 강남 한강뷰 아파트에 살고 싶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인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 기준 대략 40억이라 가정하겠습니다. 120 분할하면 월 3,333만 원입니다. 자동차는 소박하게 제네시스급 한 대, 외제차 한 대에서 총 2억 정도, 50 분할하면 월 400입니다.
1년에 해외여행 한두 번은 꼭 가고 싶어서 여행비로 1년에 2천만 원, 한 달에 167만 원, 운동이나 여가에 월 100만 원, 부모님 용돈 한 달 100만 원, 자녀 양육비 한 달 200만 원, 기타 소비 200만 원 정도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A씨가 꿈꾸는 삶을 위해선 월 4,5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이 돈도 당연히 원금 까먹지 않고 이자만으로 해결해야겠죠. 그러면 직장인 A씨의 꿈을 위해 필요한 돈은 4,500만 원 곱하기 150, 67억 5천만 원입니다. 최소 생활비만 가지고 계산했던 경제적 에어백, 경제적 안정과는 비교도 안 될 큰 돈이 필요하죠. 그렇기에 지금까지와는 다른 투자법이 필요합니다. 보도 셰퍼는 경제적 안정을 달성했다면 좀 더 큰 모험을 감행하라 말합니다. 최소 20%에서 30%의 수익을 제공하는 투자 상품을 찾으라 말합니다. 사모펀드, 스타트업 투자, 부동산 개발 사업, 레버리지 상품 활용 혹은 직접 창업 등 투자 방법을 활용할 수 있겠죠. 수익이 큰 만큼 당연히 리스크도 커집니다. 그렇기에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미리 확보한 경제적 안정을 지키면서 투자하는 겁니다. 경제적 안정이 유지되면 실패하더라도 다시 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한두 번 투자에 실패해도 다른 투자에서 난 수익이 손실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죠. 이길 때까지 도전할 수 있다면 이기지 못할 게임은 없습니다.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위해선 경제적 안정이라는 발판 위에서 끝없이 더 큰 목표에 도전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선 3단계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경제적 에어백을 만들어 위기에 대비하고, 경제적 안정을 쟁취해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자산을 만들고, 이후 더 큰 모험을 통해 큰 부를 쟁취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은 반드시 순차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경제적 에어백을 채우고 그 다음에 경제적 안정을 위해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경제적 안정을 이루고도 돈이 흘러 넘칠 때 경제적 자유를 위한 모험을 감행해야 합니다. 성공 제1원칙은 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순간의 성공과 수익에 취해 지나친 위험을 감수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한순간 투자나 사업이 잘 돼도 경제적 에어백, 안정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미끄러지면 다시는 일어설 수 없습니다. 오랜 기간 부를 쌓아올린 부자들은 이 3단계의 중요성을 알고 항상 최소한의 경제적 기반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벼락부자, 졸부들은 성공이 영원할 거라 생각해 과욕을 부리고 끝없이 미끄러지곤 합니다. 진짜 부자를 만드는 비밀은 단기간에 큰 돈을 버는 데 있지 않습니다. 경제적 자유로 가는 3단계를 하나하나 올라서며 성장해 가는 데 있습니다. 경제적 안정, 자유를 얻기 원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께 보도 셰퍼의 돈을 다시 한번 강력히 추천합니다.